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날샘 교재 오십팔 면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화목으로 드러내라입니다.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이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알리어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에서가 사십 세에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새벽에 예배드리는 모든 주의 자녀들 가운데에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평강이 심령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첫 흑인 대통령이었던 넬슨 만델라는 이십칠 년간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는 평생 흑인과 백인의 인종차별을 없애기 위해 싸웠고요. 이 때문에 극심한 고난과 억압을 받았습니다. 이 백인 정부는 그를 위험한 인물로 간주하고 자유를 빼앗고요. 그의 가족과 동료들도 끊임없이 감시하며 박해하며 그렇게 어, 힘들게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넬슨 만델라가 대통령이 되어서 권력을 손에 넣자 많은 사람들은 백인 정부와 그 지지자들을 복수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넬슨 만델라는 전혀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자신을 감시했던 백인 교도관을 대통령 취임식에 초청했고요. 그 교도관은 넬슨 만델라 곁에서 이 남아공의 새로운 시작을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화해 없이는 미래도 없다라고 말하면서 분노보다는 용서와 화해를 선택했습니다. 그가 보여준 화해의 손짓은 남아공 전역에 깊은 감동을 주었고요. 오랫동안 쌓여온 흑인과 백인 간의 벽을 허물 수 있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만약에 넬슨 만델라가 복수심으로 가득 찼다면 남아공은 계속된 내전과 보복의 악순환에 빠졌을 거예요. 그러나 그의 선택은 고통의 역사를 딛고 평화와 공존의 미래를 열어가는 열쇠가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넬슨 만델라가 복수 대신에 화해를 선택한 것처럼 이삭도 억울한 상황에서 다투지 않고요, 양보와 화해의 길을 걷습니다. 그렇다면 이삭과 아비멜렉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내용 관찰을 보겠습니다. 아비멜렉은 이삭을 찾아와 어떤 말을 합니까? 우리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아멘. 어느 날 아비멜렉이 부하들을 데리고 그랄에서 이삭이 거주하는 브엘세바까지 찾아옵니다. 그는 자신이 신임하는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을 데리고 오는데요. 이삭은 그들을 향해서 나를 내쫓을 때는 언제고 왜 나를 찾아왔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아비멜렉이 하는 말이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이삭이 언제 그들을 해한 적이 있습니까? 이삭이 그들과 다툰 적이 있나요? 예, 이삭의 목자들이 그랄 목자들과 다툰 적이 있지만 이삭은 어제 큐티 본문처럼 두 번이나 우물을 포기하고 양보했습니다.
다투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와서 왜 자신들을 해하지, 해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하는 겁니까? 그것은 아비멜렉이 하나님께서 이삭과 함께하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삭이 엄청난 복을 받아서 번성하게 되었는데요. 이것은 아비멜렉이 보더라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엄청난 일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삭이 그렇게 위협적인 존재가 아니지만 하나님이 이삭과 계속 함께 하시니까 아, 앞으로는 우리들에게 위협적인 존재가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먼저 찾아와서 새로운 조약을 맺자고 하는 겁니다. 자기 발로 찾아와서 우리와 함께 좀 잘 지내보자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두 번째 질문을 보겠습니다. 아비멜렉의 제안을 들은 이삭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아멘. 본문을 읽어보면 이 그들이 조약을 맺었다는 이야기가 없어요. 곧바로 이삭이 그들을 위해 잔치를 베풀었다라고 합니다. 고대 근동에서는요, 보통 조약을 맺은 후에 풍성한 잔치를 맺는 것이 일반적이었는데요. 이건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조약을 맺지 않았는데 어떻게 같이 식사를 할 수 있습니까? 식사할 이유가 없는 거죠. 아비멜렉이 먼저 좀 숙이고 이삭에게 야, 조약 좀 같이 하자라고 했는데 만약에 이삭이 아, 우리는 너희와 조약 맺기 싫어. 그런데 멀리서 왔으니까 식사를 대접해 줄게. 밥은 먹고 가. 라고 하면은 아비멜렉이 밥 먹고 가겠습니까? 기분 나빠서 먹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삭이 베푼 것은 간단한 식사가 아니었습니다. 잔치였습니다. 그래서 아비멜렉 일행은 대접을 받고 다음날 아침에 갔답니다. 이것은 두 사람이 그동안 있었던 갈등을 해결하고 화해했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서로 조약을 지키자고 맹세까지 한 것이죠. 연구와 묵상을 보겠습니다. 이삭은 왜 아비멜렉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잔치까지 베풀어 줍니까? 제가 아래 길잡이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부당한 대우를 피해 브엘세바로 온 이삭에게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찾아옵니다. 그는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심을 분명히 보았다며 서로 해치지 말자는 우호 조약을 제안합니다. 아비멜렉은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의 우물을 메우고 빼앗는 악행을 알았으면서도 자신은 이삭에게 선한 일만 행하였다고 변명합니다. 실상은 이삭이 자신을 시기한 블레셋 사람들에게 선한 일을 행하였기에 두 사람 사이에 전쟁이 일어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나 이삭은 아비멜렉의 제안을 받아들이며 잔치까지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시게 한 후 아침에 평안히 보냅니다. 그는 아비멜렉의 제안을 거부할 수도 있었지만 복수 대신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화목의 관계를 선택합니다.
이삭은 자신의 안위가 하나님의 선과 언약에 달려있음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과거 아브라함이 아비멜렉과 언약을 맺은 브엘세바에서 이삭도 아비멜렉과 우호 조약을 맺은 것입니다. 믿는 자들은 악을 선으로 갚기보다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아멘. 이삭이 우물을 빼앗고 악행을 저질렀던 아비멜렉의 제안을 받아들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가 다툼을 피하고 평화를 선택한 거죠. 이삭이 나쁜 마음을 먹었으면 충분히 복수할 수 있었습니다. 아비멜렉 몰래 열심히 칼을 갈았다가 기회를 엿보고 그 아비멜렉 목에 칼을 댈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복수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지 않아야 할 것임을 알았고요. 무엇보다 그는 우물을 포기하고 양보하는 과정 가운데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생생하게 경험했을 겁니다. 왜요? 그가 땅을 팔 때마다 물이 나왔거든요. 어디 땅을 파면 그냥 물이 나옵니까? 아닙니다. 그런데 그는 땅을 파고 물이 나오는 과정을 보면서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구나 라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저 악행을 저지른 아비멜렉과 화해하는 것도 난 두렵지 않아 라고 말하며 그들과 우호 조약을 맺었던 것입니다. 느낀 점을 보겠습니다. 자신의 안위는 하나님의 선과 언약에 달려있음을 알고 아비멜렉과 화목한 이삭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인간의 본성은 악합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누가 나를 공격하면 방어하려고 하죠. 손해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상처 준 사람은요, 멀리하고 싶어 합니다. 이게 보통 인간이 보여주는 모습인데요. 그래서 원수를 용서하고 화목하게 지낸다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힘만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원수 사랑하라고 하는 말씀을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막상 나에게 원수가 생기면요, 사랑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 저에게 사랑을 좀 하는 마음을 주시고 바다 같은 마음을 주셔서 저 사람을 이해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지만 막상 그 사람을 보면요, 미워하는 감정이 쉽게 사라지지 않는, 않습니다. 그게 쉬울 것 같으면 왜 오늘날 한국교회 이렇게 분쟁을 많이 합니까? 왜 교인들끼리 서로 다툽니까? 서로 다른 우리가 화목하게 지내는 것은요, 인간의 힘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고등부 사역을 할 때였습니다. 여름 수련회를 준비할 무렵에 찬양팀 리더와 싱어 자매 둘이가 다투었습니다. 처음에 굉장히 사소한 일로 시, 오해로 시작되었는데요. 나중에는 갈등이 심해져 가지고 한 친구가 찬양팀을 나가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한 명 한 명을 찾아가서 심방을 하고 이야기를 들어주고 권면도 하고 함께 기도도 했습니다. 근데 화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동체 분위기가 말이 안 했습니다. 그래도 수련회가 다가오니까 우리 선생님들과 학생들에게 우리 기도로 수련회 준비하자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 주 동안 매일 저녁마다 여덟 시에 예배당에 모여가지고 수련회를 위해서 또 참석하는 친구들 위해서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수련회가 시작되었습니다. 둘째 날 저녁 강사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고 제가 기도를 인도하는데 한참 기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찬양팀 그 리더가 다투었던 친구한테 찾아가가지고 어깨에 손을 얹고 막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좀 시간이 지나니까 친구들이 한 명, 두 명 일어나더니 또 누군가에 막 찾아가서 중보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 광경을 보고 선생님들도 기도를 안 할 수 없어가지고 학생들 찾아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어, 그런 이렇게 중보 기도하는 그런 분위기가 막 되면서 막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어, 그 기도 시간 이후에 그 다투었던 친구가 화해했습니다. 제가 그걸 보면서 깨닫게 된 게 뭐냐면 모든 관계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막 애를 써도 풀리지 않는 마음, 어떤 분노와 상처가 하나님의 임재 앞에 그냥 녹아내리는 거예요. 하나님과 원수 되었던 우리의 생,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죄인이었을 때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반역했던 그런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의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의 관계를 되었던 것처럼 우리의 내가 원수 맺고 있는 그 사람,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미워하는 마음을, 증오하는 그 마음을 주님의 보혈로 씻어준다는 겁니다. 회복 불가능한 관계도 하나님이 풀어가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관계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신뢰할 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과 화목하게 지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결단과 적용을 보겠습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선으로 대하며 화목을 실천했던 적은 언제입니까? 다른 사람들을 볼 때 내 삶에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확실히 드러나도록 화목의 삶을 살기 위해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우리가 누군가 화목하게 지내고 싶다면 내가 먼저 희생하고 섬기면 됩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내 입장을 먼저 생각하죠. 내가 손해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화목은 내가 조금 손해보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양보하고 섬기는 모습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화목한 공동체는 반드시 누군가의 보이지 않는 희생과 섬김이 있다는 겁니다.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꼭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가정이 화목하십니까?
여러분, 직장과 사업장이 화목하신가요? 우리 고-, 교회 공동체가 화목합니까? 그렇다면 누군가 조용히 자신을 낮추고 섬기며 갈등 대신 화해를 선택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화목을 위해 기도하는 누군가 있었기 때문에 화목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교회 공동체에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지낼 때 예수님께서 죄인 되었던 우리와 화목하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 희생적인 모습을 기억하면서 나도 다른 사람을 위해 기꺼이 희생하고 섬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난 모든 사람들과 화목한 관계를 맺고 예수님의 사랑을 삶으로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교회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지역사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지역사회를 위해 일하는 공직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시정을 잘 운영하게 하소서. 우리가 사는 지역사회가 범죄 없는 살기 좋은 도시가 되게 하소서. 지역사회 교육 환경이 더욱 좋아져서 꿈과 희망이 넘치는 도시가 되게 하소서. 우리 지역사회가 한국교회 부흥의 진원지가 되게 하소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이단들로부터 지역사회의 성도들을 보호하소서. 지역사회 모든 교회들이 연합하여 복음화를 이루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누군가와 화목하게 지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자기중심적인 생각과 마음을 내려놓게 하시고 예수님처럼 화목의 길을 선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상처 준 사람을 미워하지 않게 하시고 선으로 대하며 섬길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위해 생명을 내어주시며 화목을 이루신 것처럼 내가 있는 가정과 직장과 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모든 관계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길과 진리요 생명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예수님처럼 내가 먼저 희생하고 내가 먼저 섬기는 삶을 통해 모든 사람들과 화목하게 지내기 원하는 여기 모인 새벽 성도들 위에와 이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 위에 꿈이 있고 행복한 오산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모든 관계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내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지낼 때 먼저 희생하고 섬겨서 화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가 영혼 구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또한 우리 교회가 파송, 협력한 선교사님 위해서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환우들을 기억하면서 기도해 주시고, 나라와 민족과 한국교회를 위해, 그리고 담임 목사님의 영육의 강건함과 사역을 위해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과 성령 충만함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이 새벽 제단으로 불러주시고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며 말씀 나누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삭처럼 억울하고 하나님의